인간의 근원적인 공포가 물이다. 바닷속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는 정보가 너무 적은 거예요. 적도의 온도는 계속 올라갈 거고 극지역의 온도는 계속 떨어질 거예요. 온도 차이가 적도와 극 사이가 굉장히 크게 나니까 그럼 적도에 있는 많은 열이 극쪽으로 빨리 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풍이 계속 불면서 이제 다 쓸어버리겠죠. 안녕하세요. 물리해양학을 연구하고 있는 박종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해양학 얘기하면은 물고기 연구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물고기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수산학 쪽이고 해양학은 바다 자체를 연구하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선은 문명 같은 것들이 물이 가까운 데서 시작을 많이 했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열다섯 개 가장 큰 도시 중에 열네 개가 해안에 있어요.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냐 하면 아무래도 물자라든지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다를 통해서 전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다 근처에 이제 큰 도시들이 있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문명이 발달할 때 기본적으로 교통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바다를 인접해 두고 이제 문명이 발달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보죠. 이 차 세계대전이나 이럴 때 전쟁 때문에 바다가 되게 중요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바다는 이제 기후변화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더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죠. 지구온난화가 일어나는 것 때문에 기온이 올라가고 있지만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바다가 열을 흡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 많이 더워진다는 것을 체감하지만 실제로는 바다가 많은 열을 흡수하고 있는 상태의 결과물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바다 때문에 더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또 바다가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재미난 이슈예요. 사람들의 심리와 관련돼 있는 부분이라서 외국의 사회학자와 인류학자, 심리학자분들이 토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유력한 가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만 대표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인간의 근원적인 공포가 물이다라는 거예요. 물 자체가 사람들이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어떤 공포 부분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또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다시 재생산돼요. 그 공포가. 그 공포가 이제 무의식적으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다를 멀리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우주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근원적인 공포를 갖기가 어려워요. 잘 일상적 경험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우주는 공포가 적은 대신 동경이 크고 바다에 대한 동경도 되게 많거든요. 하지만 동경보다도 공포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다에 대한 관심이 우주보다 떨어지는 거다라고 설명하시는 분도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무언가에 관심을 가지려면 사실 거기에 좀 알아야 해요. 많이 하면 알수록 관심도가 높아지거든요. 근데 우주는 조그만한 망원경 사가지고 밤에 바깥에 나가도 별이 보여요. 눈으로 볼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기가 되게 쉬운데, 바다는 그렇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거의 없다는 거예요. 볼 수 있는 건 해표면밖에 없으니까. 바닷속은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는 정보가 너무 적은 거예요. 간혹 이제 심해어들 사진 찍은 거 관심을 갖거나 특이하다, 외계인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관심을 좀 갖는 거지, 그것도 최근에 들어서나 촬영 기술이나 로봇 기술이 발달하면서 볼 수 있게 됐지, 예전에는 아예 불가능했기 때문에 더 적게 알기 때문에 또 관심이 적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질문을 되게 재밌다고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지구 표면의 칠십일 퍼센트가 바다이기 때문에 비가 내리거나 증발이 일어나거나 다 바다에서 오니까 물에, 물의 근원 소스가 없어지니까 먹을 물이 없어지겠죠? 다 죽겠지 뭐. 이게 일단 첫 번째고, 아, 햇빛에서 들어오는 열 에너지가 바다가 대부분 흡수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멀쩡히 사실 지내는 거거든요. 근데 바다가 그걸 흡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됐어. 땅만 있어. 그러면 이제 적도의 온도는 계속 올라갈 거고 극지역의 온도는 계속 떨어질 거예요. 온도 차이가 적도와 극 사이가 굉장히 크게 나니까 사람 살기 어렵겠죠. 생물도 살기 어려울 거고. 근데 그러면 중위도 쪽은 좀 살기 쉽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적도에 있는 많은 열이 극쪽으로 빨리 가야 돼요. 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에너지 차이가. 그러면 에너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해소시키기 위해선 원래 바다랑 대기가 움직여서 그걸 해소시키고 있어요, 지금은. 근데 바다가 없어졌어. 그러면 그 일을 다 대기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이제 그걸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태풍 같은 건데, 허리케인. 태풍이 계속 불면서 이제 다 쓸어버리겠죠. 여러 가지 이유로 못 산다. <laughs> 오, 이것도 되게 비슷해요. 사실 지구온난화가 되게 심각한 이유가 바다가 흐르지 않게 되기 때문이에요. 점점 걸프스트림이라고 하는 멕시코 만류가 저희가 관측을 했을 때 점점 속도가 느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닷물이 흐르지 않으면 적도의 열을 극쪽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담당을 해야 되는데, 대기가 담당하는 게 한 오십 퍼센트, 바다가 담당하는 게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지구가 어느 정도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데, 바다가 흐르지 않으면 이 역할을 대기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기후변화에 따라서 폭우가 내린다든지 가뭄이 생긴다든지 토네이도가 허리케인 동시에 생긴다든지 여러 가지 재난과 재해가 생길 수 있죠. 그 역할은 사실 대기가 적도에 있는 열을 극쪽으로 보내려고 열심히 자기는 움직이려고 하는 건데, 거기 사는 사람들이나 생물들은 굉장한 피해를 입는 거죠. 지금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서 실제로 바닷물이 흐르지 않게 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걱정입니다. 그러면 우주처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우주를 바라다 보듯이 물속에 이제 생물들이 보이니까 그렇게 보이면은 물고기들이 다 죽지 않을까? 왜냐면 자기가 원래 적응하고 있었던 그런 환경과 다르기 때문에 되게 빨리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바다가 깊이 보이지 않는 게 바다가 지저분해서 안 보이는 건가? 서해 같은 쪽 가면은 바다가 좀 탁한 부분들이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은 깊이까지 볼 수가 없지만 울릉도만 가보셔도 굉장히 깨끗해서 아주 심층까지 잘 보이는 거 보실 수 있는데, 바닷물이 투명하지 않아서 물속을 볼 수 없는 게 아니라 물 자체가 빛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빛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닷물이 아무리 투명하다고 하더라도 심층을 볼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 굉장히 투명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빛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한 이백 미터 정도 돼요. 최대로 들어갈 수 있는 게, 그것도 이제 파란색만. 나머지 색깔들은 다 흡수가 되고 전파라든지 자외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모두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심층까지 흡수가 좀 덜 되고 들어갈 수 있는 게 파란색인데 최대 들어가야 이백 미터 정도. 우리 동해도 되게 깨끗한 바다인데 백 미터까지도 아마 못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투명하기 때문에 물속을 못 보는 게 아니라 흡수하기 때문에 빛을 볼 수가 없다. 바다는 빛을 흡수하는데 그 빛 중에 제일 흡수가 안 되는 빛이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파란색들이 빨간색이나 보라색 같은 것들은 빨리 다 흡수가 돼버리니까 우리 눈에 안 보이는데, 파란색은 흡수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 눈에는 파란색으로, 물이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죠. 우리가 바다를 어떻게 볼 수 있는가의 문제랑 좀 관련이 돼 있다. 우리가 바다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 어떻게 하면 바다를 우리가 볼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문제랑 관련이 되어 있는데, 파란색이 그나마 조금 깊게 들어가고 나머지 색깔은 다 흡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빛은 빨주노초 파남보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걸 우리가 가시광선이라고 하는데, 빨간색 쪽보다 파장이 더 긴 친구들은 이제 적외선이라고 하죠. 보라색보다 파장이 더 짧은 애들이 이제 자외선, 그런 친구들이 전부 다 흡수가 돼버리니까 바닷속에는 사물을 인지하기에 사용할 수 있는 빛이 없어요. 그럼 활용할 수가 없는 거죠. 자동차라든지 뭐 배라든지 이런 것들은 인공위성에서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가지고 내가 어디 있는지 알지만, 물속에서는 지피에스 신호라고 하는 게 다 흡수가 돼버리기 때문에 물속에서는 이제 그런 전파가 하나도 통하지가 않아요. 근데 우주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공간 안에 모든 빛이 다 투과가 돼요. 몇백만 광년 떨어져 있는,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데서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서 그 정보가 바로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물은 백 미터, 이백 미터 그 아래만 내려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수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닷속을 사실 잘 알기가 어렵죠. 우리가 사물을 인지할 때 빛을 활용을 해요. 빛을 조금 더 유식하게 얘기하면 전자기파라고 하는데, 전자기파를 활용을 해요. 여기 카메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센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들이 전부 이런 전자기파를 이용을 해서 사물을 인지를 하는데, 이 전자기파가 바닷속에는 쓸모가 없어요. 바닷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려면 그 전자기파를 활용하는 어떤 센서가 됐든 장비가 됐든 이런 것들이 바닷속에 직접 들어가야 돼요. 우주 같은 경우는 뭐 대기도 마찬가지지만 전자기파가 다 투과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전자기파를 쏘거나 아니면 우주에서 날아오는 전자기파를 측정하거나 하면 무슨 일이 있는지 알지만, 바다는 직접 가야 되는 거예요. 직접 가야지 알 수가 있는데, 바닷속을 직접 갈 수 있는 방법이 배 타고 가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배 타고 이제 바다에 직접 장비를 내려서 이제 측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딱 보는 거랑 눈 감고 더듬더듬 만지는 거랑의 정보량 차이가 되게 많잖아요. 한 번 딱 보면 한 번에 알 수 있지만, 내가 여기를 스튜디오를 만져서 알려고 하면은 어마무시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바다는 그렇게 더듬더듬 만져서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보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열 길 물속을 알아도 사람 속을 모른다라는 속담에서 열 길 물속 알기 어려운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우주 탐사랑 심해 탐사 다들 어려운 점들이 각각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무래도 좀 바다 쪽에 사람이니까 심해 탐사가 어렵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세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무래도 수압 압력이죠. 우주는 진공 상태니까 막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잘못되면 우주선이 폭발하기도 하고, 사실 일 기압 차이밖에 안 나요. 영이니까 우주는. 우주인 같은 경우들 우주에 나가기 전에 지금 우리 몸은 일 기압 상태에 적응하고 있어요. 우리 몸 안쪽에도 일 기압 형태로 밀어내고 있고, 바깥에 대기압이 우리를 누르고 있죠. 그래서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주에 나갈 때는 아무래도 기압이 낮아질 수 있으니까 사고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치 잠수사처럼 기압을 낮춘 거에 적응해서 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영 점 이오 기압인가? 굉장히 낮은 기압에 몸을 적응시킨 다음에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나간다고 해요. 별로 사실상 기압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따지면은 많이 나봐요. 영 점 오 기압 이런데 이제 심해는 천 기압씩 이렇게 되니까 압력 차이가 말도 안 되죠. 장비나 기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어려운 점이 그런 압력 차이 때문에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통신이에요. 탐사를 하는 거는 사실 잘 모르는 데를 가는 거잖아요. 위험 상황이나 안 좋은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전문가분들하고 계속 통신을 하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우주는 뭐 통신의 문제가 전혀 없잖아요. 근데 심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파를 모두 흡수하기 때문에 통신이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심해에 내려갔을 때 뭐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 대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겼어? 하지만 육상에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사고가 생겨가지고 침몰을 했다든지 아니면 누가 다쳤다든지 해도 육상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해 탐사가 어렵죠. 마지막은 아무래도 탐사라고 하니까 장비를 써야 되잖아요. 전자 장비 같은 걸 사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전자 장비들, 우주에 나가는 전자 장비들은 특별히 문제가 생길 일이 별로 없는데 고장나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는 짧게 나, 들어갔다 나오는 건 별로 상관이 없는데 길게 탐사를 해야 된다는 경우에 바닷속은 다 생명의 숲이에요. 생물들이 가득 차 있어요. 미생물들이. 그럼 얘네들이 장비에 붙어요. 그 장비의 오작동을 일으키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심해 탐사를 길게 하는 경우들이 잘 없어요. 그렇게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장비를 오래 쓰기가 어려우니까요, 바다에서. 진짜 굉장히 오래전부터 해양학자들의 질문이었어요. 그런 목표 중에 하나였는데, 그만큼 바다의 정보를 얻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바다 관측을 하시는 분들이나 바다 연구를 하시는 분들 중에 로봇에 아주 일찌감치부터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이제 처음 인공위성이 올라가서 위치 정보를 우리가 받기 시작했을 무렵에 바다에 바로 로봇이 투하가 됩니다. 해표면을 둥둥 떠다니면서 관측을 하는 그런 장비가 처음 나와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속에서 또 그런 비슷하게 움직이는 장비를 관측을 하는 로봇을 개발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해양 분야는 아마 인공위성이 나온 시점부터, 그 전부터도 사실 로봇 개발을 많이 해왔었는데 로봇을 활용한 관측을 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 왜냐하면 비용을 아끼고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대표적인 것이 아르고 플로트라고 하는 무인 관측 로봇인데, 표층하고 심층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투하하면 한 사 년에서 오 년 동안 자기가 혼자 관측을 하면서 관측한 정보를 인공위성으로 자동으로 보내줘요. 이제 이것을 이용을 해서 전지구 해양을 관측하자라고 하는 이제 아르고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이천 년부터 시작이 됐어요. 우리나라도 이천일 년부터 참여를 해서 지금까지 기여를 하고 있고, 여기서부터 나온 데이터를 통해서 바다의 현재 상태를 좀 더 잘 알게 됐고, 기후변화에 대한 예측력도 더 훨씬 높아지게 됐어요. 바닷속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로봇을 활용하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런 로봇의 발달이 아주 빠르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